공공의료 국가가 도지사가
감염병 전담병원에서 해제된 지 2년이 되어가지만 지방의료원을 비롯한 공공병원은 회복되지 못하고 무너지고 있는 처참한 현실입니다. 또 다른 감염병이 왔을 때 공공병원 노동자들에게 또 전담병원을 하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코로나 영웅으로 칭송받았던 공공병원 노동자들은 장기간 코로나 전쟁을 치르고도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 공공병원에서 언제까지 희생만을 강요받아야 합니까? 또 다른 감염병이 오기 전에 공공병원이 제대로 기능할 수 있게 국가가 책임지고 준비할 수 있도록 우리가 나서야 합니다. 보건의료노조가 앞장서서 공공의료 살리고 제대로 된 의료개혁 반드시 쟁취합시다. 투쟁! 공공의료 강화 예산 지금 당장 편성하라!
과거 모든 보수 정권, 역대 어떤 보수 정권에서도 하지 않았던 건강보험 보장성 후퇴를 시작으로 건강보험, 개인정보, 민간보험사에 전달하겠다는 빅데이터, 디지털 헬스케어, 비대면 진료 등을 허용하면서 전방위적으로 의료 민영화를 위해 공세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힘들고 어렵지만 더 강하게, 더 크게 윤석열 정권 퇴진을 위해 힘차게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우리에겐 아름다운 꿈이 있어요. 미룰 수 없고 포기할 수 없는 꿈.
저희 천안의료원 노동자들도 매달 임금 체불 위기 속에서 불안감을 안고 살다가 지난 6월부터는 구조조정이라는 계획안으로 인해서 지금은 고용 안정까지 걱정하고 있습니다. 천안의료원의 어려움은 코로나 이후 회복되지 않는 병상 가동률과 경영 악화로 국가와 지방정부인 충청남도의 분명한 책임과 책무가 있습니다. 정부와 충청남도는 공공병원의 회복기 지원과 기능 강화에 직접 지원하라.
2010년부터 2016년까지 강원도 5개 의료원의 노동자들의 임금을 동결했고 각종 수당을 불법적으로 삭감하였습니다. 우리가 없어진 상황에서 국민의 건강권은 누가 지킬 것이냐라는 얘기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최소한의 안전장치로 전국의 지방의료원들에게 회복기 예산을 지원해달라는 요구를 하는 거고, 여기 모이는 우리는 그 예산이 확보되는 날까지 함께 끝까지 투쟁할 것입니다. 투쟁!
감염병 전담병원으로서 국민의 생명을 지켜낸 공공병원들이 천덕꾸러기로 토사구팽당해 공공병원의 존폐 위기에 내몰리고 있는 것입니다. 정부는 공공병원의 시설, 장비, 인력, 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한 적극적인 투자를 하여 어디에 내놔도 부끄럽지 않은 공공병원이 될 수 있게 만들어야 하고, 필수 의료, 지역 의료를 강화할 것이라면 제대로 된 계획과 지원으로 공공병원 의료를 반드시 살려내야 합니다. 공공의료 강화가 올바른 의료개혁이고 대한민국 의료의 희망입니다.
공공의료 붕괴, 국가가 살려내라!
지역 의료가 살아야 나라가 산다. 그리고 우리가 산다. 투쟁! 공공병원 발전이 곧 국민 건강의 발전이다. 투쟁! 코로나 사태에 대응했더니 체불이 웬 말이냐. 억울하다. 그만해라. 예산을 얼른 편성해라. 투쟁!
코로나19 전담병원 희생시키더니 토사구팽 웬 말이냐? 정부는 올바른 대책 마련하라!
조합원 여러분, 오늘을 기억합시다. 그리고 꼭 바꿔봅시다. 공공병원들이 더 이상 경영 악화와 임금 체불을 걱정하지 않고 오직 지역 의료에 헌신할 수 있는 올바른 의료개혁 우리가 직접 만들어 봅시다. 투쟁!